안녕하세요. 상근이의 우리형입니다. 오늘은 샤오미의 미밴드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요거는 제가 2016년도에 워치를 사용하기 전에 잠깐 좀 사용을 했었었고, 지난 6월에 미밴드 5가 나와가지고 큰 아이한테 좀 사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한글 버전이 정식으로 나와서 모땡에 보니까 3만원 후반대 제 돈 주고 내 돈 내산 해서 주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근아? 네. 이렇게인가? 이렇게? 이렇게인가? 스마트밴드 5입니다. 이 샤오미도 되게 편하게 돼 있네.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당연히 이게 지금 미밴드 본체일 거고, 이 안에는 설명서. 그래도 한글로 써져 있네. 충전기인데 요즘에 대부분 다 C타입 아닌가? 이거는 아예 따로 똑같고, 이거는 이름표인가? 본체는 이 켜져 있네. 뒷면은 이렇게. 좀 길어졌구나. 이렇게 기존 거하고 보면 디스플레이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. 약간 좀 밝아진 그런 느낌?
그리고 저 충전기가 자석이래요, 이번에.
그러네. 자석이네. 상당히 좀 뭔가 탄탄한 그런 느낌이 있다. 분리 안 하고 바로 해도 되네, 충전을. 기존 거는 이걸 항상 빼서 이렇게 충전했어야 되는데, 이게 좀 그게 좀 편해진 것 같다.
맞아, 맞아.
그래서 이거를 뭐 굳이 좀 뺐다 꼈다 하지 않아도 그런 번거로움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페어링해서 세팅을 한 다음에 하루 정도 써보고 장단점, 뭐 기술적인 부분은 잘 모르니까 2세대 버전보다 뭐가 좋아졌다 확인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상근이의 우리형입니다. 어제 얘기했듯이 미밴드 5를 하루 좀 만져봤는데 아주 예전에 썼던 그 2하고 비교를 좀 해볼까 해요. 써보니까 좀 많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미밴드 4세대 써본 적은 없으니까 일단은 먼저 2하고만 비교를 해봤습니다. 가장 큰 거는 2하고 비교해서 좀 크기가 좀 커진 것 같아요. 기존 게 한 1인치? 1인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번 거는 뭐 1인치가 넘는다고 하네요. 그리고 더 좋은 건 컬러라는 거, 가독성이 좋죠. 두 번째로는 좀 편했던 게 예전 거는 이거를 충전하려면 이렇게 빼서 충전을 이쪽에다가 했는데 지금은 뒤에다 마그네틱으로 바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서 이게 좀 편한 것 같아요. 이게 아마 미밴드 4도 이런 식으로는 안 된 것 같은데 개선이 좀 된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마그네틱으로 돼 있어서 여기 바로 이제 달라붙습니다. 달라붙어요.
그래서 충전하기가 좀 편하다.
오.
예전에는 이제 빼가지고 이걸 항상 놔야 되는데 이게 좀 은근히 좀 귀찮거든. 아, 나온 김에 말 나온 김에 배터리 같은 경우가 이게 한번 예전에 충전하면 거의 한 20일? 한 달 가까이 정도 썼던 것 같은데, 물론 뭐 한 달에 한 번 충전하는 거지만 좀 이게 가끔씩 이제 귀찮을 때가 있긴 한데 이걸 좀 개선해서 많이 좀 반영을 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배터리 시간이 좀 줄어든 것 같더라고. 2주? 14일이라고 일단은 설명서에는 그런 것 같은데, 한 달 바로 받고 나서 54%였는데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24시간 됐는데 50%, 그러니까 4% 썼으니까 하루에 4%. 근데 물론 이거는 어제 이제 운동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거 안 했기 때문에 4%인데 3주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2주 이상은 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부분이 있고, 좀 달라진 게 일단은 컬러인데 이 안에 그 워치 페이스라 그래야 되나? 자유롭게 좀 바꿀 수가 있어서 어플에 들어가면 스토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워치 페이스, 이게 워치 페이스가 좀 다양하게 좀 사과시계처럼 이렇게 좀 있는 것 같아서 달라진 것 같다, 2하고. 일단 좀 편했던 게 카카오톡 메시지가 알림이 오면 이제 핸드폰으로 확인해야 되는 그건데, 이거는 그래도 바로바로 와서 잘 읽히더라고. 속도도 뭐 거의 실시간으로 와서 편했던 것 같습니다.
야, 그래도 빠르다.
그리고 또 기능이 또 하나가 카메라 기능이 있는데, 카메라를 누르면 이렇게 찍히고 이제 진동이 오더라고. 단체 사진 촬영할 때라든가 그럴 때면 좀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애니메이션 봐봐.
그 다음에 여기 NFC 기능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나중에 뭐 개선 되겠지. NFC가 뭐의 약자냐면
Near field communication.
이거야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인데, 이거를 2016년이었나? 그때 샀는데 2만원 후반대 3만원 좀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. 근데 요번 거는 39,900원, 뭐 30% 좀 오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수면 체크도 있더라고. 그래서 전작에는 있긴 있었는데 그렇게 세분화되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거는 낮잠도 이제 인식할 수 있고 생각보다 좀 정확하다. 그리고 좀 보기가 좀 쉽게 돼 있다. 밴드를 이제 사가지고 커스텀이라 그래야 되나? 그걸 했는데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면 시간은 좀 걸리지만 많은 제품이 나올 것 같아. 뭐 결론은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성능은 매우 합리적이고 유용하다. 더 업데이트 되거나 그런 거는 다시 한번 추가 리뷰하겠습니다. 이 수면 분석이 얼마나 정확한지 이 안에 이렇게 나오는데, 어제 딸아이의 수면을 한번 보니까 8시간 23분. 너 오전 2시에 잤니? 2시에 자서 11시에 일어났네? 신생아야?